덕성생활 톡. 육천 덕성인을 위한 덕성생활 톡. 안녕하세요, 덕성학우 여러분. 저는 덕성생활 톡의 진행을 맡고 있는 본교 운현방송국 아나운서 박선입니다. 드디어 올 한 학기의 중대한 임무 중 하나인 중간고사를 끝마쳤는데요. 아, 다들 시험은 잘 보셨나요? 저는 이번 학기에 제 주전공과 타과 전공 수업을 함께 수강해서 여러 전공의 시험을 함께 치렀었는데요. 아무래도 타과 전공은 처음 듣는 거라서 공부하는 데 많이 힘이 들더라고요. 덕성여자대학교를 졸업하기 위해서는 복수전공, 부전공 혹은 전공심화 중에 하나를 선택하여 꼭 이수해야만 한다는 것쯤은 다들 알고 계시죠? 모르셨다면, 아니면 알고 있었지만 잘은 모르셨다면 이번 덕성생활톡을 주목해주세요. 이번 덕성생활톡 주제는 졸업요건과 관련된 복수전공, 부전공, 전공심화입니다. 덕성여자대학교에서는 이천삼 년 이후 입학자부터 복수전공, 부전공 혹은 전공심화 중 한 개 영역 이상을 반드시 이수해야 졸업이 가능합니다. 유아교육학과, 생활체육학과, 약학과, 프리팜메드학과는 이 요건에서 제외됩니다. 이외에도 별도의 토익 점수나 자격증을 요하기도 하는데요. 각 과마다 각각 요구하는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자신이 속해 있는 과의 홈페이지를 통해 졸업 요건을 정확하게 알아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주전공은 사십오 학점을 들어야 하는데요. 타과의 수업을 복수 전공하는 경우도 이와 똑같이 사십오 학점을 들어야 합니다. 복수 전공이 아닌 부전공을 할 경우에는 삼십 학점만 들으시면 됩니다. 의상 디자인학과와 스포츠 경영학 연계 전공, 의치학 예비 연계 전공 수업을 이수할 경우 복수 전공만 가능하기 때문에 부전공은 불가능합니다. 앞서 언급했던 의상 디자인학과, 스포츠 경영학 연계 전공, 의치학 예비 연계 전공과 함께 컴퓨터학과 디지털 미디어학과는 복수 전공, 부전공 인원수를 제한하여 선발하므로 선발 기간 내에 신청하셔야 합니다. 보통 십일월 말에서 십이월 중순 사이에 덕성여자대학교 홈페이지에 복수 전공, 부전공 공지사항이 올라오며 이에 맞추어 별도의 신청서를 학생서비스센터에 제출하면 됩니다. 그 외 다른 학과들은 이 학년부터 매학기 초 공지된 신청기간 내에 학사행정 인트라넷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전공 심화 과정은 타과의 전공을 복수 전공하거나 부전공하지 않고 본인의 과의 수업을 좀 더 심화해서 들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유쾌한 덕성인을 위한 덕성생활 톡! 오늘은 복수 전공, 부전공, 전공 심화에 대해서 얘기해 봤는데요. 덕성여자대학교에서는 본래 전공과 관계없이 타과의 전공 수업을 자유롭게 들을 수 있는 제도가 있어서 배움의 장을 폭넓게 경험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학우분들이 이 제도를 잘 이용하셔서 다방면에서 뛰어난 덕성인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덕성생활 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